당뇨 관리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식단입니다. 당뇨 환자분들 탄수화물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? 무조건 피하는 게 정답일까요? 아닙니다. 똑똑하게 먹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혈당을 확 올리는 나쁜 탄수화물은 흰쌀밥, 흰빵처럼 정제된 탄수화물입니다. 대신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착한 탄수화물을 선택하세요. 바로 현미, 잡곡과 고대 곡물인 파로입니다. 두 번째 팁, 양을 지키고 순서를 바꾸세요. 아무리 좋은 탄수화물도 많이 먹으면 혈당이 오릅니다. 밥은 평소보다 3분의 1 정도로 줄이고 식사할 때는 식이섬유부터 먼저 먹으세요. 식이섬유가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. 탄수화물을 무조건 피하지 말고 제대로 알고 먹는 것. 이것만으로도 당뇨 관리가 훨씬 쉬워집니다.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우리 모두의 행복입니다.